달동에 위치한 현대 2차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자, 이 현장 먼저 금액부터 항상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픈합니다. 48평 기준 집에 있는 거 전체 창 다 바꾸고 터닝도어 1개 플러스 해서 부가세 포함 1860만 원이 나왔습니다. 비싸죠? 당연히 비싸죠. 비싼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먼저 앞에 딱 보시면 앞에 전면부에 발코니 창들이 큰 창들이 이렇게 벌써 세 틀이 먼저 보입니다. 그리고 그 세 틀만 있느냐? 아닙니다. 그 틀 옆에 보면은 고정유리 열리지 않는 픽스 창이라고 합니다. 저 픽스 창도 옆에 옆에 또 있습니다. 자, 금액은 창 개수, 사이즈에 따라서 금액이 완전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1860만 원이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 제가 먼저 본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보양 상태를 먼저 본다고 했습니다. 한번 둘러봤는데 보양 상태는 현재 양호합니다. 바람이 이 정도 부는데도 이 정도면은 양호한 편입니다. 자, 지금 현재 둘러보니까 철거는 다 됐습니다. 자, 먼저 틀수는 대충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제가 고정유리는 픽스라고 했는데 픽스가 일단 하나, 둘, 셋. 앞에만 픽스가 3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도 하나, 둘, 셋. 그리고 옆에 입구방 창문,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안방 창문, 그리고 거실에 거실 분화. 이렇게 앞에만 하더라도 6개, 7개, 8개, 9개. 자, 여기가 입구, 아까는 우측방이었고 여기는 입구 좌측방입니다. 자, 여기 현장에도 지금 철거는 다 됐는데 틀수가 아까 9개에서 입구방에 분화문 하나, 바깥쪽에 또 발코니 창 하나, 그 옆에 픽스 창이 또 있습니다. 그럼 3개를 또 하나, 둘, 3개를 더하면 현재 12개가 됩니다. 자, 여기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창이 이렇게 또 이중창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하나, 그 다음에 터닝도어가 또 하나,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주방에 조그마한 창이 이렇게 내져 있었습니다. 여기도 또 창이 또 들어갑니다. 그럼 3개, 뒤쪽에 보면 주방 발코니 창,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작은 방 창까지 해서 뒤에만 또 하나, 둘, 셋, 넷, 5개가 들어갑니다. 그럼 아까 12개에다가 5개까지 더하면 총 17개의 창이 들어갑니다. 자, 이 정도면 1860만 원 나올 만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는 철거가 다 된 상태고, 이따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는 오후에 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자, 제가 여기 현장에 이 주방창을 되게 좋아합니다. 자, 주방창이 다른 데 가면은 보통 요 정도 사이즈가 많습니다. 500 정도 기준의 높이가. 근데 여기는 이만큼 큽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공해 놓고 나면 여기 앞에 view가 뻥 뚫린 것처럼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가 되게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자, 그럼 오후에 한번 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다시 왔습니다. 지금 1창인데요. 이전에 영상들은 보면 저희가 올라가서 확인을 해보고 어느 정도 시공이 됐을 때 시공이 어느 정도 이 시간에 돼서 이 정도 됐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직 저 현장에 도착했는데 안 올라가 봤습니다. 자, 오늘은 다르게 찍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3시 37분 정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에 이 전체 창을 했을 때 어디까지 됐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어디까지 됐을까? 한번 올라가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올라왔는데요. 자, 올라오면 저희가 또 뭘 볼까요? 보양을 과연 치웠을까 안 치웠을까? 보양이 있다라는 건 작업이 아직 많이 남았다는 거고, 보양이 없다는 건 마무리 단계라는 겁니다. 자, 왔을 때 보양이 안 보이죠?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렇게 빠를 수가 있습니까? 자, 앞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무리 단계 있네요. 자, 거실 발코니 쪽에 보시면 핸들까지 부착은 다 됐습니다. 지금 우리 실리콘 1등 대장님께서 실리콘만 마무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앞발코니에는 당연히 쭉 하나로 설명을 드리면 사양 똑같습니다. 26mm 로이 유리, 그리고 검은색 단열 간봉, 그리고 스마트 자동 핸들 손잡이, 그리고 방충망은 아직 안 끼워졌는데 방충망은 여기 있습니다. 저 방충망에 손잡이가 달리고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앞에 사양은 동일합니다. 단 픽스는 24mm로 로이 유리에 단열 간봉이 들어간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실 분합문에 보시면, 자, 여기는 마무리 끝났습니다. 자, 핸들까지 부착 다 하고 몰딩까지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그럼 내부니까 당연히 유리 두께는 몇 mm일까요? 22mm. 그리고 단열 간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옆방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방입니다. 자, 입구방은 이중창이 들어가게 됩니다. 안방하고 똑같은. 그래서 22mm로 단열 간봉이 들어가서 미스2라고 합니다. 유리가 두 장이라서 미스, 그 다음에 뒤에는 투명 유리, 밖에는 two-two라고 합니다. 투명 유리, 투명 유리 이렇게 해서 이중창이 다 들어가고, 여기는 방충망까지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에 잠금장치가 되는 손잡이까지 해서 여기는 완벽 시공이 끝났습니다. 자, 입구의 좌측에 있는 분합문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입구방. 자, 여기는 분합문이 하나가 있고 발코니 창이 있는데, 분합문과 발코니 창 그리고 픽스 창까지 모든 게 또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분합문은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거실 분합문이나 작은 방 분합문이나 뭐 주방에 또 분합문이나, 분합문이라고 하는 거는 공틀이 일체형이 된 이 틀을 가지고 분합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22mm의 로이 유리의 단열 간봉, 자동 핸들 손잡이, 몰딩 마감까지 완벽하게 끝났고, 바깥쪽에는 당연히 앞발코니와 같은 5N 제품, 135 제품으로 해서 26mm 로유리, 단열 간봉, 방충망, 손잡이까지 모든 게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그 옆에 보면 또 픽스가 있죠. 픽스는 몇 미리? 아까 앞에 말씀드린 24mm의 로유리에 단열 관봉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인데요. 안방은 다른 건 다 됐고 지금 몰딩 쪽에 실리콘만 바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실리콘만 바르면 완벽한 작업이 끝납니다. 자, 입구방에 있는 230 제품, 5N의 230 제품으로 22mm 단열 유리로 해서 미스트 바깥쪽에는 22 그리고 방충망까지 시공이 다 됐고 마지막 실리콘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동일합니다. 그 방은 항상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분합문이 있다라는 거는 바깥쪽에 베란다가 따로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거기는 왔다 갔다 이동 공간들에는 분합문이 들어가는 거고, 그게 아닌 이런 창문 형태로 들어가는 곳은 230mm짜리 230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분합문이 있는 공간을 확장을 했다면 발코니 전용 이중창 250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창이 우리 단창인데 거기 이중창 넣을 수 있어요? 그건 이제 확장이 가능한 방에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는 창문으로 들어가는 공간이라서 이렇게 230 제품으로 당연히 똑같겠죠. 22mm 단열 유리에 미스트 22 이렇게 들어갑니다. 방충망도 바깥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제 5N 제품 같은 경우에 방충망에 손잡이가 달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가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 방충망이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문짝이 지금은 제가 우도 좌도 그걸 설명을 드릴 때 요거는 왼쪽을 열겠다 보면은 왼쪽이 안쪽으로 튀어 들어와 있고 바깥쪽으로 나가 있죠. 그럼 요거는 왼쪽을 열어 쓰겠다는 겁니다. 근데 열어 쓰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은 오른쪽으로 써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는 이 방충망이 오른쪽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 잠금장치 손잡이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선택을 할 때 왼쪽을 쓰겠다 오른쪽을 쓰겠다 정확하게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가 주방창에 제일 기대되는 공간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다른 이중창하고 다릅니다. 발코니 전용 이중창을 해서 26mm의 로유리, 26mm의 로유리, 단열 관봉, 단열 관봉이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는 시공이 마무리가 됐는데 왜 이게 마무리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싱크대를 새로 합니다. 그래서 싱크대를 하면 여기를 타일을 다시 덮습니다. 그래서 타일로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저희가 몰딩을 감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발코니 이중창으로 넣어서 제가 기대되는 창이라고 했는데 한번 딱 보시면 창이 작으면 볼 것도 없습니다, 밖에. 근데 여기는 밖에 훤하게 보입니다. 제가 이 창을 정말 좋아합니다. 달동 현대 2차 아파트. 이제 주방에 또 조그마한 분합문 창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분합문 창은 얘는 선택할 수가 있어요. 분합문을 넣어도 되고 230을 넣어도 되고. 근데 여기는 뭐 단열을 위해서 뭐 필요한 공간이 아니라서 분합문을 넣어서 여기 위에는 선반으로 쓸 수 있게 분합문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22mm의 단열 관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환기도 한 번씩 열어야 되기 때문에 방충망도 여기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옆에 보면은 이제 터닝 도어가 있죠. 자, 터닝 도어는 다른 말로 이중 압착식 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중 압착식 문은 왜 그런지, 자, 닫고 나서 손잡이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요 있는 패킹들이 압착이 한 번 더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단열과 방음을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을 열 때는 그냥 여시고 닫고 나서 탁! 영상으로 담길지 모르겠네요. 일단 요거는 이중 압착식 문. 자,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주방에 조그마한 분합문이 있는데 방충망이 여기 설치가 됐습니다. 방충망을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왜 구멍을 이렇게, 이게 뭔지 아십니까? 방충 배수캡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환기를 시키는 공간에는 벌레가 이 배수구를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부 창이지만 방충 배수캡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벌레 못 들어오게. 자, 마지막 공간 보시면, 자, 이 공간이 이제 마지막 발코니, 주방 발코니입니다. 자, 주방 발코니도 당연히 아까 입구 왼쪽에 있는 방이랑 저 앞쪽 발코니랑 똑같은 윈도우 5N 제품으로 135 제품 26mm의 로우 유리의 단열 가공, 그리고 여기 시공이 완료가 되었고, 지금 잠깐 여기 보여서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손잡이 핸들에 보면은 요 커버가 있습니다. 이 커버가 뭐냐면, 자, 핸들을 공장에서 붙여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기서 체결을 합니다. 이 체결을 할 때 요걸 탁 돌려보면 여기 피스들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여기 타공된 데다가 요거를 끼워서 피스를 박아주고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얘를 감싸주고 안 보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공이 하루 만에 완료가 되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창이 많은데도 하루 만에 될까요? 왜냐하면 우리 팀에 두 팀이 있었습니다. 팀장 두 분이 계시는데 그 두 팀이 다 왔습니다. 다 붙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루 만에 끝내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달동에 위치한 현대 2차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평수는 48평, 금액은 부가세 포함 1860만 원이라고 아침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샤시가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브랜드 차이도 있고 사양 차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차이도 있습니다. 자, 외부 창에 26mm로 유리 단열 간봉, 내부에는 22mm의 단열 간봉, 전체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 전체 스마트 자동 핸들 손잡이, 그 다음에 방충망에도 손잡이가 들어가고, 이 모든 사양들이 다 포함됐습니다. 다른 데 견적을 받아보십시오. 그러면 답이 나오겠죠. 우리랑 똑같은 사양으로 그 대신 받아야 되겠죠. 자, 그러니 샤시는 비싼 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집도 창이 엄청나게 많은데 한번 창틀을 하나씩 하나씩 계산해 보십시오. 몇 개인지. 자, 여기에 창틀 수가 총 17개가 들어갔습니다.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을까? 끝낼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든 두 팀장님 모두 모셔서 하루 만에 무조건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